본격적인 사사시대가 시작되기 전에 이스라엘 땅에는 두 세대가 이렇게 함께 살았습니다. 광야 생활도 경험하고 가나안 정복전쟁도 경험한 세대가 살고 또 이제 그것을 하나도 경험하지 못한 그 다음 세대가 살았겠죠. 근데 사사시대가 시작되면서 이제 그 이전의 세대는 다 죽고 전쟁도 경험하지 못하고 광야 생활도 경험해보지 못한 다음 세대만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새롭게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그 세대를 전쟁을 모르는 세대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각해보면 전쟁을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은 참 좋고 복받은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전쟁의 세대, 보릿고개의 어려운 시절을 경험한 어른들이 우리 젊은 사람들을 보고 당신들은 참 복받은 시대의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전쟁을 경험하지 않았다는 것은 좋은 일인 것 같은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보니까 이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에게 오히려 전쟁을 알게 하시겠다, 다시 전쟁을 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전쟁을 가르치시고 전쟁을 경험하게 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을 가르친 첫 번째 이유는, 첫째로 전쟁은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유일한 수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성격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럴 때 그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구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바로 구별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구별되어 불러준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로도 표현을 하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구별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말은 우리를 세상과 다르게 구별하고 싶어 하신다. 우리가 조금 특별한 사람들로 우리를 세상과 다르게 살게 하고 싶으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떼어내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그것으로부터 구별해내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많이 있겠지만 그것들을 다 종합해서 한 단어로 표현해 보면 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와 연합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죄를 이렇게 떼어놓고 싶으신데 죄는 우리와 떨어지길 원할까요? 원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너무 잘하시네요. 맞아요. 죄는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도 않고 우리와 떨어지기를 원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날까지 하나님도 우리의 잡은 손을 놓지 않고 붙잡고 계시겠지만 죄도 여러분의 뒷덜미를 어떻게 해서든 붙잡아 보려고 잡은 손을 놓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천국에 가는 날까지 죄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참 죄가 은혜가 되죠. <laughs> 왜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지 빨리 포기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구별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를 구별되지 못하게 하는 그것들을 딱 한 가지 방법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죽이는 것입니다. 구별됨을 원치 않는 그것들을 반드시 죽여야 해서 골로새서 3장 5절을 보면 바울 사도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조금 무섭죠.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버겁기도 한 것 같고 어렵기도 한 이 말씀. 그런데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완전한 구원의 완성을 위해 싸워가는 우리의 영적인 싸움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거주하게 되는 그 약속을 이루는 방법 또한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타협하라고 하지 않았고 용납하라고 하지 않았고 흡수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전쟁하여 진멸하고 그들과 구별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 신명기 20장 16절과 17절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라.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뒤이어 신명기 20장 18절에 나오는데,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가 배워서 여호와께 범죄하게 될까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멸하지 않으면 그들의 가증한 행위를 너희가 반드시 본받고 따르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죄와 벗하여 살면서 죄를 이길 수 있는 사람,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구별은 오직 전쟁하여 그것을 완전히 진멸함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었다면 가장 지혜롭고 무엇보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더 좋은 방법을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명령하셨고 완전히 죽이는 진멸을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여리고나 아이성과의 전투처럼 완전히 진멸하고 취한 지역도 있었지만 전쟁이 길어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변질됩니다. 여호수아에서의 첫 전투로 나오는 여리고성이나 아이성의 전투가 너무나 뚜렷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을 자주 잊어버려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처음 두 전투의 모양과 같이 계속 그렇게 진멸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땅에 슬며시 들어가서 눌러 앉아서 몰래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그들을 진멸하지도 않고 쫓아내지도 않습니다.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힘이 약할 때면 가나안 족속에게 밀려납니다. 그들이 살기 싫어하는 땅, 저기 변방에 안 좋은 땅, 땅값 아주 싼 땅. 그런데 살기 어려운 땅으로 밀려나서 거기에 겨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스라엘 족속의 힘이 강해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쟁하고 진멸해야 되는데 전쟁하고 진멸하지 않고 그 사람들에게 노역을 시키고 그 사람들을 다스리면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룬 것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한 방법이 아닙니다. 서로 입장만 바뀌었을 뿐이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전히 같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우리의 모습과 똑같죠. 우리가 은혜 받고 기도 열심히 하면 말씀도 읽고 싶고 누가 나를 화나게 해도 그래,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참아야지 하는데 이제 기도의 힘이 조금 떨어지고 죄의 소욕이 내 안에서 살아나기 시작하면 어떻게 합니까? 죄의 욕심에 짓눌려서 화도 함부로 내고 하나님의 말씀도 잊어버리고 그냥 그렇게 죄에게 내 삶을 끝없이 양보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같은 거죠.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때로는 사사기 시대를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아닌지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나안 족속들과의 연합의 정도가 점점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3장 6절을 보니까 한번 띄워주실 수 있나요? 3장 6절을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고 나의 딸들을 그들의 며느리로 주고 또 그들의 신들까지도 섬겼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포기한 세대는 정확히 하나님께서 염려하신 것처럼 되어갔습니다.
전쟁을 모르는 세대, 전쟁하기를 포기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선택적이고 구별된 삶을 버리고 포용적인 혼합주의를 택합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가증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거짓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전쟁을, 싸움을 가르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도 사사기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흡사할 때가 있죠. 나를 세상으로부터 죄로부터 구별하신 하나님의 방법을 거절하고 적당히 세상의 가치와 부합하며 살면서 전쟁을 모르는 세대로, 전쟁을 잊어버린 세대로, 전쟁하기를 거부하는 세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길은 연합과 흡수가 아닌 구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하고 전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과 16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면 내 입에서 너를 뱉어버리리라 라고 예수님은 책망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이런 책망을 들었는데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스스로를 생각하는 평가는 많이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책망을 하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기를 향해서 어떻게 자평을 했냐면, 나는 부자요 부요하니 부족한 것이 없는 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야단을 맞았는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정작 나는 부자야, 나는 부요해, 나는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는 다 갖춰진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평가는 마치 사사기 시대의 사람들이 이루었던 거짓 평화와도 같은 것입니다. 나름 잘하고 있는 것 같고 잘 살아내어서 삶에서 성공을 거둔 것 같지만, 주님이 보시기에 내가 지금 아주 기쁨이 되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주님이 도무지 취할 수가 없어서 뱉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계속해서 세상의 가치관과 죄와 싸워야 하는 전쟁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더 이상 구원의 진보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명하신 그리고 제시하신 유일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이 예배당 문을 나서면 우리는 전장에 나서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죄와의 전쟁을 거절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을 알게 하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전쟁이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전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한다. 맞아요. 우리는 전쟁하기 때문에 영적 전쟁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시대에 주류를 이루며 살았던 사람들, 전쟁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사사기 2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생각해 보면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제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가 광야를 경험했고 이스라엘의 정복전쟁을 경험했는데 이제 겨우 3대가 되었다고 그들이 전쟁을 모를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여호와도 알지 못하고 여호와가 자기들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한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안다라는 개념은 우리가 생각하는 안다라는 개념하고 많이 다릅니다. 한국 사람들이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니까 안다라는 개념을 자꾸 지식적으로 생각을 해요. 아, 1 더하기 1은 2야. 이걸 알면 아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개념은 이론적인 지식, 공부에서 얻어지는 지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체험하여 알게 되는 것, 경험적인 지식을 의미합니다. 사사기 시대의 사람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직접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것을 그들이 직접 체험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합 종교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 있었어요. 저도 가끔 성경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지 않으셨을까 궁금하기도 해요. 여러분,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먼저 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백성을 완전히 하나님의 손으로 진멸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텅텅 비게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할 필요도 없이 비워놓고 난 다음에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다면 그것이 가장 완벽한 구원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럴 만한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손으로 스스로 전쟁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짜 주고 싶으셨던 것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자신을 진짜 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전쟁을 통해 경험될 하나님 자신이 선택된 백성들이 받아야 될 진짜 하나님이 주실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분의 능력이 내 눈앞에서 체험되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하는 가장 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쟁을 포기한 이스라엘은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서 그 땅은 얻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복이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가진 우리가 받아야 될 최고의 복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1장 5절을 보면 전쟁을 준비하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전하시죠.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전쟁에 임했던 여호수아 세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최고의 복을 누린 세대였습니다. 이제 우리도 영적인 전쟁의 현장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전쟁을 통해서 얻게 될 진짜 복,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 그것을 얻게 될 때 우리는 진짜 얻어야 될 것을 얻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진짜 알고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을 알게 하신 이유는 마지막으로 전쟁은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전쟁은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맞아요. 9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말씀합니다. 부르짖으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한 사사를 세우죠. 옷니엘이라는 사사를 세워서 그들을 구원해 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으니까 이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킨 것 같지만 말씀을 잘 보면 이들의 모습 가운데서는 회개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9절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보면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하나님께 못 살겠다고 아우성치는 거예요. 하나님 못 살겠어요. 하나님 못 견디겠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이런 하나님을 향한 투정 같은, 원망 같은, 불평 같은 부르짖음이었습니다. 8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박해했던 메소포타미아 왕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 왕의 이름이 조금 재미있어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이 왕의 이름이 해석이 안 되는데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왕이었어요. 이 왕의 이름을 히브리어 원어 그대로 해석해 보면 어떻게 그 뜻이 뭐냐면은 두 배로 나쁜 구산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두 배로 나쁜 구산 사람. 예전에 제가 아동부에서 설교하면서 이 얘기를 했더니 저희 아들이 듣고 있다가 집에 와서는, 아들은 기억 안 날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아빠, 아들 이름을 그렇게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 <laughs> 그러더라고요. 두 배로 나쁜 구산 사람. 여러분, 두 배로 나쁜 Calgary 사람 이러면 <laughs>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런데 희화화된 이 이름에 영적인 메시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박해하는 것도 견디기 힘든 일인데 두 배나 나쁜 이방 사람이 이스라엘을 박해했으니 그 박해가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방인의 왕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게 얼마나 큰 고통이 임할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사사가 죽고 나면 금세 또 타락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신들을 섬깁니다. 또 다른 신들을 섬기는데 그냥 섬기는 것이 아니라 이전 세대보다 더 심하게 우상 숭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옷니엘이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12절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여러분, 조금만 살만하고 조금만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가차없이 하나님을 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구원받기 이전보다 더 타락합니다.
여러분, 이런 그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받을 만한 이유, 하나님의 구원받을 만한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봐도 우리가 의인이라고 할 만한 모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 불평과 원망과 같은 부르짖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아무런 자격이 없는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전쟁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하심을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싸움이 있어야 됩니다. 날마다 내 안에 싸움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싸움을 해갈 때 나를 향한, 나 같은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만 평안해지면, 조금만 마음을 놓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역사 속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전쟁이 없으면, 조금만 쉴 틈이 생기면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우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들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먼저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전쟁을 해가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봐도 육적으로 봐도 우리는 전쟁에서 이길 가능성이 조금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향한 치열한 이 싸움을 해갈 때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조건 없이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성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부족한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의 싸움을 싸우게 하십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싸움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습니까? 이번 주에 한 주간 어떻게 살았나 돌아보시면서 내가 한 번도 죄와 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싸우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싸우고 그런 인생의 싸움이 내 삶에 단 한 번도 없었다면 이제 우리는 다시 싸움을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쟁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 두신 믿음의 싸움, 거룩을 향한 싸움이 나를 구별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유일한 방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때로는 버겁기도 때로는 힘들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치열한 싸움을 통해서 무엇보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성도들이 이 싸움을 계속해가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싸움 때문에 오늘 얼마나 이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이 여전히 사랑해 주고 계시는지, 나를 승리하게 하시는지 그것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